싸운 길 사진도 찍어놨는데 어때?
와,
유럽여행 가서 처음 싸운 길 사진 찍어놨어요.
어디? 유로스타?
가서
지금 프랑크푸르트 도심지 와가지고 지금 레머 광장 쪽으로 가서 저녁 거기서 먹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걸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약간 국립박물관 이런 거 같은데?
박물관
저기 트램이 지나가고 그건데?
어디야? 여기야? 저긴 안 돼?
뭔가 거리가 이쁘다 여기. 건물이 다리 사이 연결돼 있는 거. 뭔가 나무들이 엄청 많이 있어. 아, 보니까 별로 진짜 하나도 안 예쁘다.
맞아. 생각보다 불빛이 별로 없네. 오늘은 파울러너 함돈?
예. 내일 마인츠 갈 거야?
아침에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?
충분히 자고 점심시간 출발해서 갔다 와도 될 듯?
뭐 일찍 일어나서 블로그 할 것 같긴 한데.
시차 적응 되셨나요?
근데 시차 그런 게 나는 거의 없다?
나도 없어. 그냥 자고 일어나면 끝이야.
오, 약간 그런 감성이 있네.
오, 여기도 예쁘다, 근데. 뭔가 우리나라 막 좀 뭔가 그거 해놓은 것 같아.
골목. 이게 바로 대성당. 저기다.
오, 맞다, 맞다.
호텔 암돈도 있네.
아니, 뭐지?
무슨 뭐 지역 이름인가? 들어가 볼게요. 1리터?
오.
아까 학센 그런 거 있던데.
둔켈도 있다, 둔켈.
이거 아니야? 소울푸드? 파울러너 암돔이라는 그 프랑크푸르트 대성당 뒤쪽에 있는 맛집에 왔는데 여기가 이제 맥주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1리터짜리랑 500ml 네, 둔켈로 한번 주문해봤습니다.
왜? 둔켈. 둔켈 맥주. 하나, 둘, 셋. 안 커.
진짜 커.
얼마 대박 한번
무거울 정도야.
먹어볼게요.
어때? 이 뭐야 이. 우와. 진짜 얼굴만 함.
끝맛을 느껴야 돼.
오, 약간 쌉싸름한 맛이 없네.
나 이거 먹어봐도 돼?
응. 아, 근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흑맥주는 아직 그 뉴질랜드가 1등이야.
이건 샐러드는 유나 거, 프레첼도 유나 거.
맛있겠지.
짠. 오, 베이컨도 있어.
진짜 맛있어.
베이컨도 있어. 오스트리아에서 많이 먹었었는데.
그래?
짠.
두고두고 다 먹었으면 막 먹어봐. 다 먹지 말고. 네, 야채에 손이 가지.
오늘은 프랑크푸르트 2일 지금 프랑크푸르트에서 오늘 근교도시 마인츠.
마인츠 갑니다.
어떤 유튜버 분이 그 샘플러 맥주 맛있게 드신 거 보고 우리도 가고 싶어가지고 오늘
구글링에서 찾아서 갑니다.
진짜 치열하게 잘. 그럼 이제 가볼게요. 갑자기 보인 운치 있는 건물.
건물들이 다 이뻐요.
그럼 이제 마인츠로 가볼게요.
오, 따뜻한데?
여기가
여기서도 자전거 타고 다니고 기차 안에서 자전거 타고 다니고.
오늘은 마인츠에 와가지고 미터비어? 미터 맥주 그거 먹으러 왔습니다.
미터비어.
1시간 정도 이동했는데 뭐 지루하지도 않고 또 보는 재미도 있고 풍경.
이제 한 7분 정도 걸어가서 오픈런 예정입니다.
할게요.
네. 지금 환율이 얼마지?
그래서 막 1600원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? 아직 오픈 안 한 것 같은데?
이제 막 연 거 아니야? 아, 이거 맞네, 맞네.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응.
English menus. You can take any of the three here.
Thank you. Thank you. 와. 어디 앉을래?
Pub menu please.
동굴 같은 분위기에 그 분위기가 미쳤어. 사장님 안 계실 때 신기하게 생겼네. 동굴로 들어갑니다.
근데 이게 신기한 게 우리는 보통 음식을 먼저 받잖아.
그니까 음식 시키고 너네 뭐 맥주는 마실 거니 물어보는데 맥주 시키고 오케이 그 가버려.
여기 맥주만.
<laughs> 아니 아니야 우리 음식 시킬 거야 하면은 그래? 한번 얘기해봐. 기대가 됩니다. 자리 잘 잡은 것 같아.
와, 이게 이곳의 명물 미터비어.
미터백.
총 두 가지 음료를 200ml 이렇게 12잔씩 먹을 수 있는 샘플입니다.
미쳤어.
미쳤어 진짜.
꿀꺽이야 꿀꺽.
뭔가 되게 부드럽고 탄산이 거의 없는 것 같아. 와, 미쳤다.
Good인데? 야 진짜 부드러운데. 너 사진 잘 찍었네?
야,
합격!
지금 음식 나오기도 전에 4잔 먹기.
그럼 뭐부터 먹을래? 아 일단 막 오늘 나와서 먹자. 참을 줄 알아야 돼.
와, 오늘의 음식 학센. 그리고 이제 1일 1 프레체 하고 있는 이제 맥주랑 이거 먹을 예정인데. 우와,
껍질이 엄청 크리스피해 진짜.
미쳤어.
숨어있는 맛집을 찾았다.
진짜. 마인츠의 일상입니다. 지금 마인츠 대성당 뒤쪽으로 왔고 지금 뭐 골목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왔습니다. 뭐 화재 사건을 계기로 해서 계속 재건축하고 이게 뭔가 유럽의 문화 같아.
맞아.
이 성당 앞에 카페도 있고 식당 있고 하는 게.
따뜻해.
신호 나대 술 좀 깬다.
오케이. 아까 좀 취해 있었어?
45분인데.
끝나버렸다. 와, 프랑크푸르트랑은 완전 다른.
여기가 더 좋다. 그리고 마인츠의 한강 아닌가?
하트 한번 해줘, 하트. 와, 이쁜데요.
어제와 달리 오늘은 힐링하고 있습니다.
이 평화로운 마인츠를 보세요. 아, 성당도 보이고. 라랄라랄라랄라라 내 좋아 아니가게.
지금 뭐 프랑크푸르트 근교도시 마인츠 여행 왔는데 나름 성공적.
너무 만족스러워요. 프랑크푸르트도 이뻤는데 마인츠가 좀 더 진짜 소도시의 딱 그 느낌이 있어.
진짜 성당도 이쁘고 음식도 맛있고 특히 맥주.
아기자기하고. 와, 씨, 진짜 꼭 가야 돼 진짜.
진짜 안 왔으면 후회했을 그런 도시.
까부시네요.
저 건물 뭐야? 뭔가 되게 오래돼 보이고 예쁘고 멋져 보이는데?
박물관이요? 좀 하네. 재래시장은 어딨나요? 몇 시야 지금?
4시 반. 거의 약간 떨이할 시간 아닐까요?
<laughs> 떨림. 이게 프랑크푸르트 다시 돌아와서 재래시장 가고 있습니다.
6시까지여가지고 빨리 한번 들려야 될 것 같아.
뭐 예능에도 많이 나오고 그 소세지 종류별로 막 있는 것도 되게 신기했었는데 여기인가?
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커 보이는데? 이거 같잖아?
실내 공간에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입니다. 와, 되게 크다. 근데
엄청 큰데?
맛보는 거야?
오, 우리 루모다.
오, 와, 이 소세지
루모. 와, 스위스 천국이다. 위에 달려있는 거 봐봐.
장난 아닌데? 진짜 장난 아니다. 위에는 이제 거의 식당 위주인가?
식당 위주인가?
과일이 진짜 많다. 올리브도. 여기야, 거기야. 그 소세지.
이거 진짜? 이거?
Recommend the sausage.
Yes, right. One oder two. Machen wir half. Please.
예.
오.
So.
추천해 주.
Two is okay.
야.
야.
6:39.
야.
너무 춥습니다.
아이씨, 이상하지.
프랑크푸르트 이 정도인데 이제 오슬로 가면 큰일이다, 큰일이야. 마지막 프랑크푸르트.
유로타워.
오.
유로타워.
아. 아.
마트 구경 왔습니다.
피자?
아, 그 있잖아, 그거.
프리타타. 프리타타.
하리보. 초콜릿도 있고. 조금 전에 생선버거? 생선튀김 샌드위치 샀는데 현지인 분이 쿠폰 알려줘가지고 한 가격에 두 개.
두 개. One by one. 13년 전에 허니문 다녀오신, 이탈리아로 다녀오신 슬아의 딸아이인
그랬다고. 네, 10살짜리.
사라와.